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사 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성령이 주도하시는 믿음과 성화, 성령이 주도하시는 믿음과 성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은 환경을 극복하기도 하지만 어, 환경에 때로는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환경을 극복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어, 불굴의 투지, 또 도전 정신, 어, 인간의 강인함 이런 것들이 느껴지지만 어, 환경에 종속되어 영향을 받으면 어, 한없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이 또 영향을 주는 것이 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어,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이 믿음에 의해서다, 행위로 의해서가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이 믿음의 배후가 있다는 것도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근데 이 믿음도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 내 속에서 생긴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해서 믿어진 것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절에 보면 성령을 받은 것 이렇게 나오고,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오 절 보면 성령을 주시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또 특히 삼 장에서 계속해서 믿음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믿음을 설명하다가 성령을 반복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믿음에 의해, 믿음에 있어서 성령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함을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어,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의 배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배후가 성령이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신칭의, 오직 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칭함받는다, 의롭게 함을 받는다라는 이 이신칭의에서 어, 성령의 역할이 무엇이냐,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것, 믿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나 스스로 가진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이 믿음은 내 속에서 스스로 자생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믿게 하셨기 때문에 믿는 것이죠. 그래서 행위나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고 성령에 의해서 믿게 되었음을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 성화라고 하는데 이 성화도 성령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변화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변화되었다. 인간의 노력으로 변화되었던 것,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행위나 노력이나 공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악물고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새벽 예배에 일어나서 또 어, 교회에 나오는 것, 어, 때로는 행위나 노력이나 공로에 의해서 이렇게 한 번씩 할 수 있지만 아, 또 하나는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감화 감동을 주셔서 어, 나도 모르게 일어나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일어나서 어, 성령이 예, 새벽형 인간으로 이렇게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것, 어, 이것이 이 성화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간증을 참 많이 듣습니다. 내 힘으로는 이런저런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었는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중독에서 벗어나게 되었고, 새벽 예배는 죽었다 깨어나도 갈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새벽에 눈이 떠져서 새벽 예배에 나올 수 있었던 일, 이런 모든 것들은 영적인 일입니다. 사람을 믿게 만드는 전도라든지, 저 같은 목사가 성령 안에서 말씀을 증거했더니 그 안에서 사람들의, 성도들의 변화가 나타나더라. 이런 모든 일들의 일련의 일들을 성화라고 하는데, 이 성화는 성령께서 주도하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셨다는 말씀입니다. 행위는 인간의 노력이지만 성화는 성령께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성령의 하는 역할, 우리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과거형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미 너희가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성령을 받았다. 일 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이 십자가 신앙을 모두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은 것이 너희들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었고 그 듣고 믿은 그것을 주도하고 역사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님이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믿는 것이 노력으로 되는 줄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노력이 아니죠. 믿음은 수동태로, 수동태입니다. 믿어지는 것이지 내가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럼 제가 어 예전 오래전에 교육 전도사 시절에 그 교회에서 한국에서 세례 교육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칠십에 가까운 어르신 한 분이 교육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여쭤보았습니다. 어 이제 교육을 받으셨는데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믿어지세요? 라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분 대답이 제가 아무리 믿고 싶어서 믿으려고 해도 안 믿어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 믿어진다고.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교육을 다 마쳤고 본인은 정말 믿고 싶었지만 안 믿어지는 분을 억지로 세례를 드릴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믿어질 때 다시 이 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고 그때는 세례를 받지 못하셨는데 그 다음번 해에 또 그 할머니가 찾아오셨습니다. 할머니 이제는 믿어지세요. 처음 뵙자마자 이제는 믿어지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작년에는 내가 그렇게 믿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믿어지더니 이제는 믿어집디다. 이제는 믿어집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믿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내가 죄인이고 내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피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이렇게 진짜 믿어지는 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믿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때로 논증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시간의 선후 관계를 가지고 논증하는 방법, 아나크로니즘, 번역하면 이 시대착오의 방법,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갈라디아 교회에 이 율법주의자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믿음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믿음 플러스, 믿음이 좀 부족해서 믿음 플러스 행위, 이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틀렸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창세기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게 되었다. 이 창세기 십오 장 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에 이것을 그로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브라함의 행위라고 말하는 아브라함의 할례가 언제 나오느냐? 창세기 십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행위라고 말하는 이삭을 바친 장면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자, 봐라. 어, 믿음은 십오 장에 나오고 행위는 십칠 장 이십이 장에 나오는데 믿음이 먼저냐 행위가 먼저냐? 믿음이 먼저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의 복음을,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시간적으로 볼 때 갈라디아 교회 너희들도 마찬가지이다. 갈라디아 교회는 다 이방인 교회인데 이방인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래서 어, 믿, 믿었는데 믿고 난 다음에 성화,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이 성화, 이 변화가 된 것이지 않느냐. 그런데 나중에 율법주의자들이 찾아와서 행위, 이 할례를 강조하는데 이때 사도 바울이 너희들이 예수 믿고 변화된 것이 할례와 같은 행위인가 아니면 믿음인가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방인들 교회, 이 갈라디아 교회는 이방인 교회지 않습니까? 할례와 같은 행위를 본 적도 없는 너희들이 어떻게 이 할례의 행위를 가지고 믿음이 생겼다, 성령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느냐? 시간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는 것이죠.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믿음이 생긴 것이지 할례라는 행위 때문에 너희들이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여러분 요즘에도 이 현대판 이 이제 이단, 이 구원파 이단이 와서 묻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어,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믿는다고 얘기를 하면 언제, 언제 믿었습니까? 이렇게 에, 연도와 날짜와 시간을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제 보통 우리 이 크리스찬들이 잘 모를 경우에는 어, 당신은 영적인 생일이 중요합니까? 육적인 생일이 중요합니까? 라고 묻죠. 그럼 당연히 우리는 영적인 생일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영원한 삶을 살아가니까. 영적인 생일을 모른다는, 육적인 생일을 아는데 영적인 생일을 모른다라는 것은 당신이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구원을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와 함께 성경 공부를 하시죠. 이러면서 이제 데리고 가거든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지는 것, 믿어지게 하는 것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현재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있다면 연월 일시가 왜 필요합니까? 무슨 사주팔자를 보는 것도 아니고 연월일시가 필요한 것이 아니죠. 지금 현재 내 마음속에 믿음이 생겼으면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주도하셔서 내 안에 믿음이 생긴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가 믿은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도해서 믿어 믿게 하신 것이기, 것이기 때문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면 너희는 그 은혜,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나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믿어지게 하셨기 때문에 선물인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은 우리가 스스로 내 속에서 믿고 싶어서 자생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믿음이 생긴 것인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이것을 설명하고 있고, 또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것, 성령의 역할이 무엇이느냐? 바로 그것은 성화입니다. 성화. 내 스스로 아무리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발버둥 친다 하더라도 자기의 습관 하나 바꾸지 못하는 것이 그 사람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그것은 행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행위. 군대 가면, 또 특별히 해병대에 가면 사람이 완전히 바뀌죠. 사람이 완전히 바뀝니다. 그런데 제대하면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무, 무엇입니까? 행위라서 그렇습니다. 행위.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면 그것은 두 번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악한 잘못된 그런 습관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성화입니다. 성화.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성화. 따라서 우리가 행위가 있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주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것, 믿게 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령, 이 성령이시요 나를 변화시키는 것도 성령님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회자가 저에게 목사는 연기를 잘해야 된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성도들 앞에서 거룩한 척, 이 말씀대로 사는 척, 이 신앙이 좋은 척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는 거룩한 척을 하고 뒤돌아서면 온갖 세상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 여러분, 이것은 행위죠. 행위. 성화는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저의 인간적인 모습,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을 터치하시고 그 부분을 스스로 알고 깨닫게 해 주셔서 변화시키려고 하는 의지, 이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터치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모습, 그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성화인 것입니다.
믿게 하시는 것도 성령의 역할이시고 우리를 성화시키는 것, 이 변화시키는 것도 성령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믿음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버지 이 데라가 하는 일이 우상 만드는 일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그 당시에는 이 아버지가 우상 만들면 모든 집안의 사람들이 다 가업으로 여겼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동참했을 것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브라함은 그곳을 떠났습니다. 우상 만드는 바로 그곳을 떠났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아브라함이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그를 변화시켜 나아가셨는데 스스로 그것이 본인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라 주도하신 분이 성령님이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 여러분들과 같은 자녀들에 대해서 성경 이 칠 절은, 본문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아브라함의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정말 대단한 모습 같지만 믿음으로 그렇게 되었다면 성령께서 주도하신 것이고 현재 믿음이 있는 우리 역시 성령님에 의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러분, 결국 아브라함은 우상 숭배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인데 성령의 주도적인 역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믿게 하셨고 믿게 되었고 변화를 받아서 성령의 주도하시는 그러한 변화를 받아서 믿음의 조상, 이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믿음을 가진 우리 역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 그 복을 우리도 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이 무엇입니까? 이 복은 어, 여러분, 저는 어, 어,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합니다. 어린 시절에 여러분 혹시 종합 선물 세트 받아본 적이 있었습니까? 온갖 먹고 싶었던 그 과자들이, 간식들이 그 안에 다 담겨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종합 선물 세트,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천국 백성이 되는 것, 그리고 더불어 어, 이 땅에서도 범사에 잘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과 육과 또 어, 육체적 육, 어, 영과 육과 또 우리 마음, 마음을 강건하게 하시는 바로 그 모든 어, 축복들, 이 모든 축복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시작이 되었고 성령께서 우리를 성화시키시며 성령께서 완성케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계속해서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 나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성령께 나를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서두에 인간이 환경을 극복하기도 하지만 환경에 의해, 의해 영향을 받는 존재이기도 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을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환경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바꿔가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전에 천국에 가신 우리 수영로교회 정빌도 목사님의 그 비서 집사, 집사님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이 비서 집사님은 목사님을 늘 그림자처럼 수행하셨는데 어, 목사님이 한국이나 해외 집회를 가셔서 숙소에 도착하시면 이 가장 먼저 이 비서 집사님이 그 숙소에서 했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이 집사님은 은혜 세팅이라고 불렀습니다. 은혜 세팅. 예, 숙소에 찬양을 틀어놓고 성경을 펼쳐놓고 필기구를 준비해 놓고 또 은혜로운 목사님들의 설교 테이프와 어, 녹음기 이것을 준비해 놓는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어, 목사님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모든 환경 어디를 가든지 그 은혜 세팅을 해 놓으면 어, 그 세팅을 통해서 그, 광, 그 장소에서 은혜를 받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은혜를 사모하며 성령님, 성령님께서 나를 역사하실 수 있도록 내 자신을 성령님께 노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나에게 역사하셔서 말미암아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모습, 어, 이를 누가 하십니까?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실 수 있도록, 주도하실 수 있도록, 이끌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성령께 나를 노출시키는 겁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믿음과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게 하는 것도 성령이요, 변화시키는 것도, 성화시키는 것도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믿어졌다면 성령님께 계속해서 나를 노출시키는 거죠. 나를 둘러싼 환경을 은혜 세팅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 현장에 있으며 은혜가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들을 나를 통해서도 흘러갈 수 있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